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오늘 뭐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그렇게 큰 흐름 자체는 나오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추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무리를 해서 무언가를 사가지고 빨리빨리 수익을 내는 것보다도 시장이 조정이 나오고 기다렸다가 한 템포 죽인 다음에 크게 크게 돈을 풀면서 많이 먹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지금 시장에서는 절대 무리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좀 상장을 앞두고 있는 현대중공업에 대해서도 분명히 관심이 많을 건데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내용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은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뭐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코스피도 그렇게 큰 흐름 자체는 안 나오고 있고, 코스닥도 뭐 그렇게 시원하게 상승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영 점 팔공 퍼센트의 좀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상승 종목만 보더라고, 보더라도 하락 종목에 비해서 굉장히 부족해요. 그만큼 우리는 지금 시장에서는 굳이 무리할 필요도 없고, 추석이 이제는 다음 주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최대한, 최대한 싼 종목들 위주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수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 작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추석이 시월 일일 그리고 구월 삼십일부터 시기 시작을 해서, 그러면은 이때 여러분들이 흐름 자체를 놓고 보면은 시월, 구월 삼십일부터 자, 이렇게 볼게요. 구월 삼십 여기서 보면은 추석 이후에 흐름 자체는 굉장히 좋았어요. 추석 이후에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왜냐, 나갔던 수급이 돌아왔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보면은 그 이유가 굉장히 조정적인 부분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추석 이후에 조정이 나오고 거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현금을 쓰시고 아니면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잡아 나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거는 전통적으로 계속해서 그랬어요. 십구 년도에 추석을 자 이렇게 돌아보면은 십구 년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뭐 구월달 이렇게 십삼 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런 식으로 십구 년도에도 추석이 있기 때문에 좀 쉬었던 부분이 있는데, 십구 년도를 좀 한번 이렇게 뜯어보면은, 자, 아이고, 자, 십구 년도 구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또 똑같아요. 추석이 나오고 난 다음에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여기서 하락적인 부분이 또 나오잖아요. 결국에는 여기서 보면은 상승이 나왔다가 조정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다시 올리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추석 이후에 추석 이후에 사 분기 겨냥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 지금 당장에 뭐 단타적으로 어떤 종목에 대해서 뭐 접근을 하는 것도 좋지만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싼 종목들, 가격이 싼 종목들, 실적이 잘 나오는데 이런 조이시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결국에는 만 오백 원 이하로 여러분들 천천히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그러면은 이건 똑같아요. 가격적인 메리트, 급하고 빠르고 늦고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시장에서는 당연히 뭐 하루 만에 뭐 급등이 나와서 상한가를 가고 빨리빨리 먹고 나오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안정적으로 하겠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기다렸다가 잡는 거, 만 오백 원 이하에서 기다렸다가 여기서 이만큼까지 올렸고 여기서 이만큼까지 올렸고, 그러면은 가격적인 메리트 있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가격적인 부분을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보면은 시장이 빠졌을 때 왜 가격적인 메리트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냐, 포스코, 두산밥캣, 노루페인트, 국보디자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면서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지금 뭐 노루페인트, 그 다음에 뭐 국보디자인 이런 것들 다 보면은, 자, 포스코 같은 경우에도 제가 팔월 이십이일 주말 영상에서 여러분들 사시라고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포스코도 삼십육만 오천 원이에요. 여기서 보면은 팔월 이십삼일 날 여러분이 샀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제 영상을 보시고 뭐 사셨겠죠. 뭐 이렇게 삼십일만 원에서 사셔서 뭐 여기까지 올라간 거를 계산을 해보면은, 자, 십구 퍼센트 포스코로 십구 퍼센트의 수익적인 부분이 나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또 두산밥캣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사만 천 원에서 우리가 샀다가 팔고 진행을 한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사만 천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또 사셔도 돼요. 다시 접근이 가능하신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도 뭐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챙겨드렸고, 노루페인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만 원 부근에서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까지 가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충분히 챙겼다. 지금 뭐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수익을 챙겼고, 이거는 또 만 원 부근까지 내려오면은 여러분들이 다시 또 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국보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보면은 뭐 만 팔천 원까지 내려갔던 부분, 오늘은 이만 천육백오십 원까지 올라가면서 수익적인 부분을 놓고 보면은 지금 뭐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 정도의 수익적인 부분이 나와요. 그만큼 속도의 차이는 다 있는 거지만 얼마나 매수가가 안정적이냐, 이게 싹 다 수익이다. 조이시티도 우리가 기다렸다가 사니까 수익이 나고 있는 부분, 아직 뭐 큰 흐름 자체는 나오지는 않았는데 뭐 급하게 보지 마세요. 천천히 여기서부터 자, 이만큼에서 이만큼까지 우리가 이 정도 라인에서 분할적으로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골라 나가셔야 된다. 그래서 가격적인 최대한 싼 종목, 뭐 한 주가 싸다라고 해서 싼 게 아니라 차트가 굉장히 실적이 잘 나오는데 밑에까지 내려온 그런 종목들을 골라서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주말 동안에 문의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기 때문에 딱 선착순 다섯 분만 더 진행을 하고 바로 마감을 할게요. 여러분들 문의는 많이 주시는데 계속해서 막, 아, 추석 끝나고 막 어떻게 해야 되고, 아, 추석 때문에 좀 뭐 그래요, 뭐 추석 이후에 뭐 다시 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항상 똑같아요. 우리가 자, 여러분들이 뭐 다이어트를 하려고 해요. 뭐 운동을 하려고 해요. 근데 나는 뭐 추석 이후에 운동을 해서 뭐 살을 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얼마나 그게 안타까워요. 여러분들 운동 안 해요. 그리고 뭐 나는 뭐 일월 일일부터 뭐 금연을 할 거다 뭐 이렇게 그 전에는 주구장창 담배를 피고 일월 일일부터 금연을 할 거다, 일월 일일 이후에 금연 하나 안 하나 보세요. 여러분들 금연 안 하잖아요. 항상 미리미리 마음 먹었을 때 미리 와서 준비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아, 추석 이후에 이렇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을 때 정말로 좋은 종목을 사야지만 대박적인 수익이 날 수밖에 없구나, 이거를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되는데 자꾸 뭐 해서 아 조금 이따 할까? 아 나 뭐 물려있는데 물려있는데 여러분들 그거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나와요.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거에 대해서 희망을 갖지 마시고, 위기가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 근데 여러분들은 중요한 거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계속해서 했던 실수를 반복을 하고 올라가는 거에 쫓아 들어가서 사고 옆에서 누가 뭐가 좋다라고 하면은 또 그거 따라 들어가서 물리고 시장 조정 나오고 악순환의 반복이 계속 나오는 거잖아요. 그거를 여러분들 스스로가 끊을 필요가 있다. 포스코, 두산밥캣, 노루페인트, 국보디자인, 조이시티, 다른 것들 뭐 보게 되면은 아모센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매수가가 안타깝게 좀 안, 안 온 부분은 있어요. 만 사천 원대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이것도 결국은 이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는 부분은 얼마예요? 만 사천 원에서 뭐 이만 사천 원 뭐 여기까지 올라갔다 계산을 해보면은 자, 뭐 얼추 잡아도 뭐 육십구 퍼센트 이 정도의 수익적인 부분이 충분히 날 수 있었는데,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접근을 하느냐 모르고 접근을 하느냐, 결국에는 이거를 계속해서 대응을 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발 회비 여러분들 뭐에 물려있고 힘들다, 추석 때문에 추석 이후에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삼 개월에 사십사만 원 가격 다 낮춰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회비에 대해 아까워하지 마시고 제대로 된 수익을 안전한 종목으로 길게 끌고 가면서 많이 먹을 수 있는 종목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지금 뭐 보게 되면은 굉장히 현대중공업에 대해서도 관심이 굉장히 많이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현대중공업. 자, 지금 뭐 경쟁률 자체를 놓고 보면은 사백오 점 오공 대 일, 굉장히 생각보다 조금 그래도 좀 잘 나왔다, 경쟁률 자체가 잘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예수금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뭐 팔십일 조, 그 다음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팔 조였는데 현대 그것보다는 살짝 못 미치는 오십육 조 오백육십이억 원이기 때문에 좀 육 위에 좀 굉장히 좀 버금가는 좀 인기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거는 뭐 여러분들 뭐 뒤에서 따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 당장을 놓고 보면은 생각했던 것보다도 아쉬운 것도 있고 기대를 할 수 있는 것도 분명히 있어요. 아쉬운 거는 바이오라든지 이제 플랫폼 사업이랑 좀 거리가 먼 장치 산업으로 확장성에서 좀 한계가 있지 않나라는 우려도 있고, 여기에 대우조선 해양도 굉장히 좀 걸림돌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인수후보로 확정이 되기는 했는데 해외 조선사들의 반발로 뭐 기업 결합 승인이 나지 않고 있고, 또 국내외 소송도 유월 말 기준으로 사십오 건에 좀 달하기 때문에 소송 가액만 해도 사천팔백오십사억 원에 이르, 이르기 때문에 좀 이게 상반기, 올해 상반기 삼천구백사십이억 원의 영업손실을 기억, 기록을 하면서 적자 전환에도 우려적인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조금 왜 흥행적인 부분이 굉장히 괜찮았냐라고 하면은 카카오페이라든지 아니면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 시기가 늦춰질 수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호재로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이, 대여급이 잇따라 나올 경우에는 뭐 시장 유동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분산이 될 수밖에 없는데, 후속 대여의 상장 시기가 연장 가능성이 제기가 됐기 때문에 뭉칫돈 투자자 같은 경우에도 현대중공업에 일단 넣고 그 다음을 모색할 수 있는 여유적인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좀 인기가 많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모니아 연료 추진을 위해서 뭐 핵심 기술인 연료 공급 시스템 개발에 성공을 했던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암모니아 추진선 상용화에 굉장히 좀 속도를 내고는 있지만, 이것도 시간적인 부분이 걸릴 수 있는 사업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좀 기대감 자체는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따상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기대감 자체는 있어요. 근데 조금의 문제가 뭐냐라고 하면은 최근에 상장을 했던 뭐 크래프톤, 자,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도 뭐 따상에 대한 기대감 자체는 있었지만 따상을 하지 못했던 부분, 그리고 롯데렌탈 같은 경우에도 시초가가 공모가 밑에서 정해지면서 하락세가 조금 나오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좀 이것도 따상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 자체는 분명히 있고, 현대중공업이 뭐 고평가라든지 뭐 이런 논란에 휩싸이지는 않았지만 모기업의 몸값 자체가 높지 않기 때문에 모기업을 뛰어넘기는 조금은 어려운 흐름 자체가 나오지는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암모니아 추진선이 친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 적합한 부분, 탄소 중립시장 뭐 선점 경쟁도 분명히 있을 거고, 이천이십육 년도까지도 암모니아 추진선을 뭐 띄운다라는 뭐 계획 자체가 있기 때문에 성장성 자체만 놓고 보면은 너무나도 기대를 하고 지금 세계 시장의 트렌드에 맞고, 그 다음에 꼭 암모니아 추진선이 나와야 된다. 근데 시간적인 부분이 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뭐 좋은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뭐 암모니아 추진선 나오고 하면은 현대중공업도 너무나도 크게 상승적인 부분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단기성보다도 뭐 공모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인 관점을 놓고 보시면은 되실 것 같고, 좀 같이 묶일 수 있는 거를 보면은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도 뭐 현대중공업이라든지 아니면은 현대삼호중공업, 현대미포조선 뭐 이런 회사를 종속회사를 보유를 하고 있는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좀 같이 묶어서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같이 또 볼 수 있는 게 여기서도 포스코가 여기서도 같이 뭐 묶인다. 왜냐면은 그린 암모니아 해상 운송이라든지 벙커링 컨소시엄에서 그린 암모니아의 생산을 맡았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포스코도 같이 묶어서 볼 수 있고, 최근에 좀 핫했던 것 중에 하나가 롯데 정밀 화학 같은 경우에도 묶어서 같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아이고. 자, 롯데정밀화학 같은 경우에는 뭐 정밀화학 제품이라든지 일반 화학 제품, 그 다음에 전자재료 제품 뭐 이런 거를 생산을 하는 롯데그룹의 계열사인데, 이 회사도 포스코랑 마찬가지로 그린 암모니아 해상 운송이라든지 벙커링 컨소시엄에서 그린 암모니아의 운송, 그 다음에 벙커링, 선박 연료 주입을 맡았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같이 묶어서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현대중공업이 굉장히 흥행을 하고 인기가 많고 급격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같이 묶이는 섹터를 항상 놓고 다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꼭 여러분들이 한 섹터만, 우리가 한 종목만 주구장창 파는 것보다도 같이 묶이는 섹터, 우리가 뭐 영어 공부를 할 때 동사가 뭐가 있고 형용사가 뭐가 있고 명사가 뭐가 있고 공부를 하듯이 같이 묶이는 섹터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포스코 두산밖에 분명히 말씀드렸고, 노루페인트, 국보디자인 뭐 쭉쭉쭉쭉 끌고 가시면 되실 것 같고, 조이시티도 뭐 굳이 뭐 급하게 하시지 마시고 분할적으로 꼭 접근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